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오늘 이렇게 아주 귀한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 제가 뚜껑은 다 개봉을 해가지고 봤는데, 저기 경남에 사시는 야생화와 블루베리와 야생화님인가요? 그분께서 이렇게 아주 귀한 선물을 보내셨답니다. 지금 밤인데, 밤 9시인데 택배가 지금 왔어요. 그래서 열어보니까 제가 풍로초를 키우기 위해서 야생화님한테 뭐 여러 가지로 물어보고 그랬더니 야생화님이 또 노지 월동되는 거 몇 개를 보내시겠다고 해서, 그런데 오늘 이렇게 택배가 왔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블루베리까지 왔네요. 한번 야생화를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야생화하고 블루베리, 어머나 세상에, 블루베리 두 통이나 이렇게 블루베리까지. 아, 이렇게 이거 따기가 얼마나 힘들었을 텐데 바쁘신 양반이 이렇게 해서 블루베리까지 선물을 주셨고요. 야생화가 무엇이 왔는지 노지 월동된다고 저희 집에 여기 밖에 땅이 있으니까 보내셨는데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대단히 궁금합니다. 이거는 여기 핑카마이너라고 써있네요. 아, 이거 경상도에서 여기까지 참 대단한 정성으로 날라왔습니다. 아주 싱싱하게. 그분은 야생화가 너무 많고 꽃도 너무 잘 피고 대단하죠. 이렇게 정성스럽게 싸가지고, 아, 세상에. 이렇게 하나. 이름은 빙카 마이너. 빙카 마이너는 이름을 가지고 있네요. 또 하나, 오, 여기 꽃도 있어요. 이런 꽃이 피나 본데. 아이고 참, 이런 꽃이 피는 이름이 없네요. 이름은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요런 거 하나 많이 보내셨네요. 어머나, 여러 가지도. 요건 이름이 있네요. 요거는 갯모밀? 갯모밀? 갯모밀인가 본데요. 갯모밀이라는 야생화. 아, 귀한 걸 이렇게 보내셨습니다. 또, 와, 이건 또 뭐야. 이게, 아, 사천바위솔. 사천바위솔. 와, 이 귀한 걸 보내셨어요. 사천바위솔. 그 영상에서 봤는데, 아, 이게 또 저희 집까지 왔습니다. 여러 가지도 보내셨어요. 와, 요거는 또 꽃도 맺었는데, 이름이 뭘까요? 초하와, 초하와, 초하와. 아, 초하와 꽃이 이쁘더라고요. 초하와. 또 이거는 알프스 민들레? 알프스 민들레. 아, 알프스 민들레가 다 있네요. 알프스 민들레. 정성입니다. 정성. 휴지에다가 물을 적셔서 이렇게 왔기 때문에 아주 싱싱하게 싱싱하게 왔습니다. 아, 대단해요, 대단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선물을 여기 서울에 있는 저에게까지 보내주셔서, 저희 요 앞에 뜰이 있는데 저희가 1층에 살기 때문에 요거를 잘 키워서 꽃피는 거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블루베리도 키우시더라고요. 바쁜데 이걸 따가지고 이거 하나하나 따기 얼마나 힘든데 이걸 따서 또 이렇게 보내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블루베리님, 야생화님. 와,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걸 많이 보내주셔서 제가 잘 키워서 보답하겠습니다. 블루베리도 잘 먹겠습니다. 야생화와 블루베리님 건강하시고 좋은 꽃 많이 보여주세요. 저도 잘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